뿌리 깊은 나무 3편. 샘이 깊은 물은 가뭄에 아니 그침으로 용비어천가에서 선조들이 노래했지요. 우리의 정신 지식을 샘으로 가정한다면 깊은 샘은 가뭄에도 그치지 않는다는 말이 쓰여진 대로 맞는다면 깊은 샘물 지식을 지금부터 함께 고민하고 공부하면서 이왕이면 책으로 만들어서 시작해 볼까요? 각자 소질들이 있는데 함께 공심으로 융합하는 그런 페북 친구들의 세상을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2021년 4월 23일 서경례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 세상.